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은 너는 그것을 할 수 없다 라고 말하는 그 일을 성취하는 일이다. 개념원리 수2. 자, P149쪽 속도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속도는 수십 년 동안 설명하고 있는 게 여기 XT, 위치, 파리, fly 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이 파리가 태어나서 움직이는 경로를 2D 하면 지금은 3D 아니고 2D로 측정한 거예요. 원래는 3D까지 확장이 된다. 우선 설명하기 위해서 2D로 설명할게요. 에 하고 태어났어. 하고 죽을 때 결국 원래 자리에 탁 도달했어. 그러면 1년 후의 위치를 생각해 볼게요. 아하, 1 기준에 하면 X365는 처음 위치 0이라는 거야. 요 위치를 사람들이 일일이, 요즘은 이제 사람이 측정 안 하고요. 예전에는 이거 측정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1초 단위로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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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 했는데 요즘은 컴퓨터가 그 시야 렌즈 가지고 GPS 같은 걸 추적해서 달아놓으면 측정해. 다 요즘 시대가 그런 시대입니다. 시각 T에서 위치를 XT라고 측정한 거야. 관찰한 거야. 그래서 X는 T에 관한 함수라고 쓰고, 그래서 XT는 함수 FT로 바꾼 거야. 안 바꾸고 그냥 XT로 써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 평균 속도라는 것은 델타 T분의 델타 X야. 이 델타 T라는 건 시간이야. 시간. 원래는 시각 T에서 T 플러스 델타 T인데 T에서 델타 플러스 델타 T라는 건 시간이라는 거야. 우리 앞에서 배웠던 미분계수 F prime A의 정의와 똑같단다. 만약에 하루 되는 순간 이 위치를 포지션을 할게요. 이 위치의 속도를 계산하는 건 하루가 될랑말랑할 때 24시 59분 59초 그리고 24시 00분 01초 될랑말랑할 때 시각이겠지. 그 될랑말랑할 때의 시간과 위치 변화량이라는 거야. 평균 속도라는 것은. 우리 중1 때는, 중1 때 배웠어요. 평균 속도는 한글로 바꾸면 걸린 시간분의. 그때 위치 변화량 없이 그냥 뭐 이렇게 위치 변화를 중학교 때 어떻게 배웠지? 그 기억이 안 나네. 중학교 때 어떻게 배우지? 중1 때 교과는 모르겠다. 네. 하여튼 위치 변화량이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델타 X 자리에 XT 플러스 델타 T에다가 XT를 빼줘도 괜찮고요. 그걸 함수로 바꾼 거 이렇게 바꿨으면 우리 평균 변화율, 아, 위치의 평균 변화율이라는 거야. 그럼 속도라는 게 뭐니? 라고 묻거든. 시각 T, 이 점 P가 여기 있어요. 시각 T, T는 두 가지가 있겠다. T가 되기 전에 T, 그러니까 X, T는 이게 되기 전과 이게 되기 나서 오잖아. 그때의 이 점 P에서 접선 기울기라는 거야. 자, 요걸 잘 봐야 됩니다. 점 P에서의 속도라는 것은 접점이라 할게요. 접점 P에서의 접선 기울기라는 거야.
접선 기울기는 우리는 속도라고 부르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평균 속도 있죠? 델타 t분의 델타 x의 평균 변화를 극한값이라고 부른다고. 평균 변화를 극한값. 이 바로 미분계수와 동일하지. 납득 되시죠? 그래서 델타 x 자리에 ft 플러스 델타 x, ft 빼기 ft, fx가 되는 거야. 아, ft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다른 말로 x prime t, 속도를 미분하면, 자, 여기까지 심도 있게 못 들어갑니다. 중학교 내용이 안 되고 속도 거리 시간이 힘들면 기억해야 될 건, 아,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다. 요거를 기억하세요. 알았지? 나머지는 대학 교수님한테 친절하게 배우세요. 대학 교수님에게 설명을 한 2초 설명을 좀 안 해줍니다. 알지? 넘어갑니다. 고등학교 내용이지? 넘어갑니다. 실제로 대부분 교수님들이 그렇게 합니다. 알았지? 그래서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정말 늘리셔야 그 대학 공부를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알았지? 친절하게 했던 것도 수업 안 해주고 했던 거 선생님 영상 녹화도 안 해줘요. 심지어는 수업할 때 녹화도 하지 말라고 그래요. 저작권 때문에. 교수님이 아직 폐쇄적인 그 집단이거든요. 자기 수업을 외부에 알리는 걸 정말 싫어해요. 그래서 영상 장치 다 꺼야 돼요. 자, 갑니다. 그래서 VT라는 거, 속도라는 게 뭐다? 위치를 시간에 관해서 미분하는 겁니다. 여기 dt분의 d, 여기 t라 적으시면 돼요. 알겠지? 그래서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다. 그리고 그래프로 이렇게 설명하면 됩니다. 그러면 가속도가 뭐니? 어? 가속도는, 우선 이 속도의 단위는 여러 가지 단위가 있지만 하나만 통일해 줄게요. 미터 per sec. 보통 이제 단위 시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 이 녀석은 속력에 가까워요. 근데 앞에 이걸 미터 per sec 하면 단위 시각이라고 해야 돼요. 아주 짧은 찰나 동안 갈 수 있는 거리, 위치 변화량이라고 부릅니다. 엄밀히 거리보다는 위치 변화량. 다시 단위 시각 동안 움직인 뭐라고? 위치 변화량이라는 거야. 알겠지? 근데 위치 변화량이 우리가 생각할 때 음수가 놓을 수 있거든. 속도가 음수 놓으면 진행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속도가 0이라는 건 두 가지 상황이야. 한 번은 정지하거나 위치 바꾸거나, 이거 지구상에서 이 두 가지밖에 없다. 속도가 0 되는 순간은 완전 정지하거나 위치 방향을 바꾼 거야. 운동 방향을 바꾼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점 P에서 가속도는 뭘까? 영어로 acceleration. 이 가속도는 뭐라고 설명하겠니? 우리 가속도는 대부분 G밖에 몰라요. 9.8m per sec 제곱. 대부분 이것만 가지고 허우적 허우적거려요. 근데 평생 늙어 죽을 때까지 9.8m per sec를 제곱을 설명 못하는 사람이 99.9999%라고 나는 단언합니다. 내가 물어봤던 학생 또는 내 근처에 있는 수학을 조금 못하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아무도 답변 못했어요. 이게 뭔지도 몰라요. 그러고 이제 늙어 죽을 때까지 가는 거야. 그런 사람은 수학으로 밥 벌어먹기 힘들어요. 진짜 밥 못 벌어 먹어요. 다른 과목, 뭐 영어만 해서 챗GPT에 끼고 살아야 되는 거야. 알았지? 망하는 겁니다. 시각 T에서의 P의 속도는 쉽게 얘기하면 위에서 구한 VT 있죠? 속도를 한 번 더 미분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 단위를 어떻게 쓰냐면 이거예요. 9.8m per sec를 sec로 나누시면 돼요.
그럼 미터 per sec 제곱이 되는 거 알겠죠? 이 말은 1초 동안의 속도의 변화량이 얼마다? 그렇지, 9.8 미터 per sec만큼 1초 동안의 속도 변화량이라는 거야. 단위 시각 동안 뭐라고? 속도의 변화량이라는 거야. 속도는 뭐라고? 단위 시간 동안 위치 변화량이라는 거야. 알겠지? 근데 그게 엄청 짧긴 하겠지, 그지? 아주 짧은 찰나점이야. 찰나. 우리 닥터 스트레인지도 멈추지 못하는 그냥 찰나야. 가속도도 마찬가지야. 근데 지구상에서 존재하는 물체는 모든 물체가 중력 가속도는 일치해. 여기에 힘을 조금 부과해서 속도는 좀 달라지겠지만 중력 가속도는 절대 안 바뀌어. 그게 이제 과학 시간에 배우는 만유인력의 법칙이 되는 거야. 근데 과학이 붙어버리면 요 수학 다음 레벨이 좀 조금 더 변수가 붙어요. 조금 달라져요. 기온, 온도, 습도, 어? 여러 가지 달라져요. 근데 그까지는 배제하고 수학에서는 이거밖에 없다. 수학에서는 속도는 뭐다? 그 위치 변화랑 델타 T를, 델타 X를 속도에 관해서 미분하면 되고, 가속도는 뭐다? 한 번 더, 이 X, 파란색 한 번 더 미분한다고 해서 X double prime T, 이걸 이계도함수라고 불러요. 위치를 한 번 더 미분하면 가속도다. 알겠지? 그래서 이걸 함수로 표현하는 거야. 보통 이제 위치가, 보통 수능에 나오는 건 얘가 3차 함수 나와. 위치가 3차 함수. 그러면 속도 미분하면 뭐가 나와? 2차 함수. 가속도 미분하면 1차 함수. 알겠지? 현실적으로는 속도는 보통 2차 함수가 많이 나와요. 요건 위치를 1차, 2차 함수, 1차 함수, 이건 상수가 나와. 그 상수 보통 10 또는 9.8 이 정도 딱 나와요. 현실 고정을 조금씩 해줍니다. 납득 되시죠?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